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네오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네오코인이 최근에 저점이 높아지면서 이제 저점을 찍고 상승 추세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자, 그 전에 거래량이 없었기 때문에 너무나도 지루한 횡보가 나타났다라면은 요즘에는 바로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하다 보니까는 탄력적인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자, 무려 단기간에 100% 이상 급등하고 있죠. 자, 더군다나 요즘 이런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 쪽으로 거래량이 실리고 있습니다. 자, 왜 실리고 있느냐? 바로 여러분들 이 비트코인 때문인데요. 자, 비트코인이 지금 거래량이 실리면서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여기에 유입되었었던 자금이 알트코인 쪽으로 몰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더군다나 이 비트코인은 코인 시장의 대장주이죠. 그렇다면은 비트코인이 상승한다는 것은 전체적인 코인 시장이 좋아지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는데, 자, 이 영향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비트코인이 추가 상승이 가능한 이유 세 가지라는 기사 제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바로 ETF가 곧 당국의 승인을 받을 것이라는 점과, 그리고 두 번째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고조되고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세 번째 비트코인 공급이 타이트하다는 점 등으로 비트코인이 추가 랠리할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미국의 증권 감독 당국인 바로 SEC가 곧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할 전망인데, 미국 법원이 SEC의 현물 비트코인 ETF를 승인할 것을 권고했기 때문으로 풀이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일단은 이 소식은 뭐다? 비트코인에게는 긍정적이고, 일단 비트코인이 올라간다는 것은 전체적인 코인 시장이 좋아지고 있다. 그리고 이번처럼 비트코인으로 유입되었던 자금이 알트코인으로 넘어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여러분들 이 네오코인뿐만이 아니라 다른 코인들도 급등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자, 현재 이 네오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급등이 나와줬는데, 우리가 여기서 또다시 주목해야 되는 것은 이 줄어든 거래량입니다. 줄어든 거래량과 지금 이 코인 가격이 빠진다 안 빠진다 안 빠지고 있다라는 점이에요. 자, 보통적으로 여러분들 거래량이 증가하면은 이 코인 가격도 상승하는 것이 일반적인 흐름입니다. 그리고 이 거래량이 줄어들면은 빠지는 것이 정상적인 흐름이에요. 근데 지금 네오코인은 어떻게 움직여요? 바로 옆으로 캔들을 붙여나가고 있죠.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옆으로 붙이고 있거나 또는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는 것을 고래 세력들이 개입했다는 뜻이고, 관리하고 매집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또 한번 overshooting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코인 시장에 100%는 없죠. 빠질 수도 있어야 하지만 이 같은 패턴은 현재 흐름상 너무나도 좋은 패턴이기 때문에 또 한 번 추가적인 상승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통 이런 말이 있죠. 갈 자리에서 못 가면은 빠지고 빠질 자리에서 안 빠지면은 급등이 나온다. 지금 이 네오코인은 어떤 상황이에요? 거래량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빠져야 되는 상황인데 안 빠졌기 때문에 오버슈팅으로 급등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지금 추세도 좋고 매수 자금도 유입되고 그리고 코인 시장에 지금 악재보다는 호재가 더 많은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네오코인 반드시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네오코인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네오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네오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거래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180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를 공개를 해드려서 100% 이상 수익을 달성했는데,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니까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